폰투데이.
비바 제품의 iphone5 다이어리 case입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이 case에 iphone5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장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품 기능성에는 동영상 시청 시 거치하실 수 있게 기능 제작이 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그 top 부분이나 그 밑에 부분이 그 오픈형으로 제작이 되어 어, 이어폰 단자라든지 어, 충전 케이블을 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볼륨 on off 또한 어, 오픈형으로 처리가 되어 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제품 앞쪽에는 그 전면 스피커 구멍이 오픈이 되어 있어 어, case 커버를 닫은, 닫힌 상태에서도 통화가 가능하십니다. 제품 소재는 최고 민조 가죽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약간의 무늬를, 무늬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뒷부분 또한 동일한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